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비교의식이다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릴 때도 동일하게 사용했던 같은 수법이에요. 그의 자녀인 가인도 이것 때문에 살인자가 된 거예요. 인류 최초의 죄가 바로 비교의식 때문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런 마귀의 노림수를 알고요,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 성도님들은요, 과거 조선 땅에 최초로 들어온 선교사님 중에 한 분이신, 그리고 또 연세대학교를 설립하신 언더우드 선교사님을 다 아실 겁니다. 하루는 이분이 어느 개척교회를 방문했는데 그 교회는 신도들이 다 떠나버리고 목사님 가족 딱 셋만 외롭게 남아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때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요, 상심에 빠진 이 목사님을 방문해서 이렇게 위로를 했다고 합니다. 목사님, 목사님께는 이제 희망이 있습니다. 그러자 그 목사님은 예? 무슨 말이에요? 라고 했습니다. 이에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은 앞으로는요, 오직 신도들이 늘어날 일만 남았으니까 얼마나 소망스러운 일입니까? 가족이 떠나겠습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요, 그 목사님은요, 정말 그렇군요 라고 감탄하면서 한바탕 같이 웃었다라는 겁니다. 그 이 목사님은 언더우드 선교사님의 말씀에 다시 힘을 얻어서 목회 활동에 전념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했던 이 목사님은 좌절과 절망 대신에 용기와 소망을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요, 이 목사님처럼 다 옳은 선택을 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겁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은요, 옳은 선택을 하는 것보다는 잘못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로 하여금 과연 무엇이 잘못된 선택을 하게 하는지 본문을 통해 그 은혜를, 그 메시지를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아담과 하와가요, 성경에 보면 수많은 자녀를 낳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 아담과 하와의 수많은 자녀들 중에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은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아담과 하와는 가인을 낳기 전에 계속적으로 딸만 낳은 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추측하는 이유는요, 본문 일 절에 보니까 하와가 가인을 낳고 이렇게 감탄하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이 추측이 맞다면 가인은요, 부모님과 누나들로부터 무척 사랑을 받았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남자라곤 아담만 있다가요, 새로운 남자가 태어났으니 얼마나 사랑을 한 몸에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사람은요, 너무 과도하게 사랑받으면 버릇이 없어질 수도 있고요, 인격적으로 잘못될 수도 있는데 가인이 그런 케이스인 것 같다라는 거예요. 부모님인 아담과 하와가 또 다른 남동생을 낳은 거예요. 그러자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던 사랑을 뺏기면서 가인은 엄청난 박탈감을 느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하여튼 가인에게는요, 동생 아벨이 어려서부터 자신의 사랑을 빼앗은 경쟁 대상으로 인식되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 둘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벨의 제사를 받은 거예요. 히브리서에 있는 대로 아벨은 믿음을 가지고 제사를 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으신 거예요. 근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가인에게는 동생 아벨을 향한 미움이 더 크게 생긴 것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깊이 생각해야 될 점이 있는데 그게 뭐냐? 영적으로 보면 사탄 마귀는요, 아담과 하와의 자녀들을 분명히 노리고 있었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마귀는요, 아담과 하와를 선악과 사건으로 이미 넘어뜨렸어요. 그래서 이, 이 마귀가 또 노리게 있는 게, 노리고 있는 자들이 누구냐? 그들의 자녀들을 또 넘어뜨리기 위해서 늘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녀들을 찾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바로 가인이 이런 마귀의 표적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마귀가 가인을 넘어뜨리려고 노리고 있다는 것을 아시고 급히 가인에게 찾아오셨어요. 오늘 본문 육 절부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가 분하여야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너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가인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그에게 급히 오셔가지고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신 겁니다. 죄를 선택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나 가인은 이런 하나님의 경고와 당부에도 불구하고 아우 아벨에게 야, 사람들이 없는 들로 우리 좀 나가자 이렇게 유인해가지고 그곳에서 동생을 쳐 죽였다라는 겁니다. 결국 가인은요, 동생을 죽이는 엄청난 죄의 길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과연 무엇이 가인으로 하여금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살인죄를 선택하게 만들었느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비교의식이다라는 거예요. 남하고 남하고 내 자신을 비교하는 비교의식, 이것 때문에 살인죄를 저지른 거예요. 우리는요, 남들과 우리 자신을 비교하는 비교의식이 얼마나 무섭고 우리를 몹쓸 병에 들게 하는지 명심하셔야 돼요. 안타깝게도 이 비교의식은요, 사탄이 가인의 부모가 누굽니까? 아담과 하와를 넘어뜨릴 때도 동일하게 사용했던 같은 수법이에요. 인류 최초의 죄가 바로 비교의식 때문에 일어났다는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요, 뱀은 하와에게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를 다음과 같이 얘기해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다시 말하면 사탄은요, 하와에게 너희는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는 존재라 라고 하나님과 자기 자신을 비교하도록 유혹했다라는 거예요. 즉 자기 자신과 하나님을 비교하는 비교의식을 하와에게 심어놓은 거예요. 결국 하와는요, 이 말에 속아서 선악과를 따먹고 죽음을 선택하게 됩니다. 이 하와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정말로 안타까움을 느끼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이미 그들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여기셔서 세상 모든 것을 그들에게 맡기셨다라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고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어야 한다는 헛된 유혹에 빠져버린 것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를 가치 있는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비교의식이 찾아오면 우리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이고 가치 있는 존재인지를 깨닫지 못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잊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비교의식은요, 우리로 하여금 심각하게 병들게 만들어요. 아담과 이브도 이 비교의식 때문에 망했고요. 그의 자녀인 가인도 이것 때문에 살인자가 된 거예요. 비교의식은 정말로 정말로 무서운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초대 왕인 사울 왕도요, 이 비교의식 때문에 다윗이 자신의 왕좌를 차지할 것이라는 피해의식에 빠졌어요. 한평생 죄 없고 힘없는 다윗을 죽이려고 헛된 일만 추구하다가 그의 삶을 비참하게 마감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는요, 이런 사탄이 가져다 주는 비교의식 때문에 패배한 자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극복하고 잘 이겨낸 사람들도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는 분쟁이 생겼어요. 교인들끼리 막 싸우는 거예요.
그 분쟁이 뭐냐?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라고 분쟁이 생겨서 네 패로 나눠가지고 싸우고 있는 거예요. 사실 바울은요, 이 고린도 교회를 설립한 분이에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자신의 주도권을 주장할 수 있는 특권이 있는 분이에요. 하지만 아볼로도요, 보니까요, 학문의 조예가 깊은 유대인이었고요, 예수님을 영접해서 초대교회 당시 유명세를 떨치던 성경학자였습니다. 바로 그가요, 고린도 교회에 와서 많은 성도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는데 너무나도 잘 가르치니까 그를 따르는 사람이, 그의 팬이 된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또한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수제자로 초대교회 당시 자타가 인정하는 복음의 정통성을 이어가던 위대한 사도였어요. 그리고 예수님이야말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분으로 예수님 때문에 바로 교회가 생긴 것을 모든 교인들이 아시는 그런 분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사탄은 이런 분들을 서로 비교하고 우열을 가리는 비교의식을 바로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심어넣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요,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베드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로 나뉘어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분쟁하게 된 것이다라는 겁니다. 마귀는 이런 분쟁을 통해서요, 고린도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무너뜨리려고 하는 교묘한 계책을 세웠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런 마귀의 노림수를 알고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그렇죠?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오히려 나는 그리스보와 가이오 외에는 너희 중에 아무에게도 세례를 베풀지 아니한 것을 감사노라. 겨우 두 명한테만 세례를 베풀어서 감사하던. 바울은 오히려 이런 육적인 세례보다는 성령의 세례를 받으라고 그렇게 강조했거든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마귀가 쳐놓은 남들과 비교하는 비교의식이라는 덫에 빠지지 않고 오히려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것은 신앙의 핵심인 복음 전파다라는 것을 교인들에게 강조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십삼 장에서는 그는 교회 안에서 은사나 직분이나 사역조차도 우리의 능력 때문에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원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자신의 뜻대로 각자 각자에게 나눠주시는 것이므로 우리는 타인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나 직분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은사 직분에 충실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우리는요, 가장 큰 은사를 삼아야 되는데 그 가장 큰 은사가 뭐냐? 사랑이라는 은사를 삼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의 은사를 받으면요, 우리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비교의식을 뛰어넘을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 사랑의 은사를 받아서 우리의 친형제 자매를 사랑하게 되면 내 형제 자매가 잘 되는 것이 자랑스러워요. 오히려 그들을 축하하고 격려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웃이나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게 되면 기뻐하고 서로 기도해주고 협력하고 돕는 사랑의 교제를 나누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가인이나 사울 왕이 성령님께서 주시는 사랑을 선택했다면 그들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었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 비교의식은요, 아담과 이브 때부터 마귀가 우리가 잘못된 길과 불행의 길을 가도록 유혹하기 위한 무서운 사탄의 전략 전술이다라는 것 우리 성도님들을 아셔야 돼요. 부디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요, 사도 바울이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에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야 돼요. 먹을 것과 입을 것만 있어도 족한 줄을 알라. 저 먹고 입을 것만 있어도 만족하면서 살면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 돼요. 그리고 절대로 남들과 비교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길을 묵묵히 걸어가면 많은 사람들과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풍성한 삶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서로 미워하고 서로 비교해가지고 시기 질투하지만 우리 성민교회 성도님들은요, 절대 그런 거 선택하지 마세요. 사랑을 선택하세요. 용서를 선택하시고 위로를 선택하시고 함께 기뻐함을 선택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